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오늘은 저희 키핑장 페가수스님의 아이들 한번 만나볼게요. 앞전에 우리 국민이들 찜하신 분들 너무 착한 가격이라 가지고 행복하셨죠? 오늘도 우리 페가수스님 아이들 오늘은 이렇게 보시는 창들 찜 한번 해보자고요. 오늘도 착한 금액입니다. 아주 아주 예쁘고 이렇게 예쁘고 묵은 아이들을 또 착한 가격에 페가수스님이 시집을 보낸다고 그러시네요. 그러면 어떤 아이들이 있을까요? 어우, 저도 이렇게 우리 페가수스님 뒤쪽에 있는 창들 아이들은 또 오늘도 또 처음 봅니다. 제가 1년 정도를 여기에 제 키핑을 하면서 눈 마주치를 못했답니다. 어머, 세상에 이렇게나 많이 있네요. 세상에. 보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캡처 하셔가지고요. 이 아이 시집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도 많은 우리 아이들이 빵긋빵긋 가을의 색상, 자연의 색상을 입고 있습니다. 오렌지 멀로 대품이죠, 그렇죠? 오렌지 멀로 같은 경우에도 요즘 난리도 아니죠. 요즘 오렌지 멀로가 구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무역상들이 눈에다가 아주 아주 불을 켜고 있다 그러네요. 아주 불을 켠다 그래도 지금은 조금 만나기 힘든 것은 우리 이제 저 오렌지 멀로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은 1번부터 시작해서 벌써 순서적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1번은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는 것은 1번의 아도니스입니다. 어머, 세상에는 아도니스가 2만원이랍니다. 왜 2만원일까요? 아도니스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있는 거 아시죠? 근데 보시면 아쉽게도 요 아도니스가 지금 얼굴에 밑에 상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처보다는 어차피 아랫부분 같은 경우에는 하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운데 생장점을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1번의 아도니스는 금액은 2만원입니다. 착한 금액이네요. 그렇죠? 어차피 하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맨 아랫장은 신경 쓰지 말자고요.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에본입니다. 에보니. 아, 통통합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키웠는지 아시겠죠? 통통하니 정말 살이 잘 올랐습니다. 보시는 것은 에본이고요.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정말 통통하고 이쁩니다. 사이즈는 그진 한 9cm가량 나오고요. 식물은 뽑아서 가고요. 군생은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한두 장 정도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 번호 보시는 것은 4번이고요. 4번의 테리우스입니다. 금액은 15,000원이고요. 15,000원인데 이 아이 같은 경우도 묵었죠.
묵었기 때문에 이게 제가 화면은 지금 크게 잡습니다. 화면을 크게 잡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 손톱이라든지 아이들 라인 한번 보시라고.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한 그진 7cm 정도고요. 높이를 한번 보자고요. 높이도 그진 7cm 정도가 나옵니다. 아주 아주 무겁죠. 정말 손톱이 예쁘네요. 그러면 5번 가겠습니다. 아리랑이고요. 아리랑 유명하죠, 그렇죠? 아리랑 이거 유명한 창이 4만원이라는데요. 요 손톱이라든지 요 라인 한번 보시고 아리랑 이게 지금 보시면은 풀분에 키웠으면 정말 더 크게 키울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주 예쁜 토분에다가 키우셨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아이들이 얼굴이 폭이 보시면 더 클 수 있는데 한 12cm 정도가 나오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아리랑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큰 분에다 심어주시면 요 라인 자체 있죠. 정말 충분히 크고요. 요 손톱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보시고 세엽이죠. 그렇죠? 세엽에 지금 보시는 것은 5번의 아리랑이었고요. 자, 6번 가겠습니다. 6번. 6번 같은 경우에는 이름을 모르신다 그러시네요. 이름을 모르시가지고요. 그래서 금액은 만원이랍니다. 착한 금액이고요. 착한 금액의 금액은 지금 이제 만원씩 해서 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6번은 SP고요. 6번의 SP. 지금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장 8cm 정도가 나오고요. 그러면 7번 가겠습니다. 7번 같은 경우에는 7번은 일렉트라 에본인데요. 일렉트라 에본이 15,000원입니다. 정말 예쁘게 묵었죠. 정말 예쁘게 이렇게 달달달 묶어져 있는 아이가 정말 착하네요. 금액이 15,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예쁘고 잘 모여진 아이가 15,000원, 그쵸? 이러면 얼른 찜 하셔야 되죠. 이런 아이들은 사이즈는 작지만 묵었습니다. 사이즈는 작고 이렇게 묵으려 그러면은 최소한 2년 정도는 기다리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큰 분에 심는 것이 아니고 작은 분 토분에서 심어서 정말 굳혔기 때문에요. 사이즈는 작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작습니다. 하지만 묵었습니다. 금액 제가 봐도 요 아이는 탐나는 아이네요. 그리고 자, 도기 샴페인 가겠습니다. 도기 샴페인. 도기 샴페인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7,000원이고요. 잘 묵어서 보시면 얼굴에 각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얼굴에 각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도 통풍이 중요합니다. 통풍이 중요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 주고 나면은 제가 통풍 잘 시켜주라고 말씀드리죠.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또 9번의 아리랑입니다. 9번의 아리랑 금액은 4만원이고요. 와, 진짜 지금 보신 5번의 아리랑이랑 9번의 아리랑 제가 살짝 비교해 봐 드릴게요. 보시면 라인 자체가 틀리죠, 그렇죠? 보시면 분을 어떻게 썼나에 따라 가지고 지금 보시면 9번의 아리랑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육각형을 해가지고 단단하게 묻어서 나오네요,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은 아리랑 금액은 4만원이고요.
정말 단단하게 묵었네요. 그렇죠? 단단하게 묵었고요. 자, 10번 가겠습니다. 10번. 10번은 레드 바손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도 명품창이죠. 이 아이들 뭐 홍운이라든지 뭐 허군이라든지 그런 아이들 건데, 요 레드 바손 같은 경우에는 워낙이 고가의 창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우리 페가수스님한테 한번 문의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는 크지 않는데 와, 색상 진짜 예술적입니다. 진짜 자연의 색상, 우리가 감히 따라갈 수가 없죠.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 이 정도 나오고요. 자, 11번 가겠습니다. 11번. 11번도 SP입니다. 11번도 SP고요. 금액은 2만원이고요. 자, 금액은 2만원이고 사이즈는 크지 않습니다. 근데 요 손톱 요 뒤에 라인 보세요. 와, 보니까 슈퍼클론 같아요. 요 라인 잡아서 들어오는 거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슈퍼클론 같습니다. 근데 확실하게 저도 이름표가 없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요 라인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 있죠. 라인에 들어오는 거 보니까는 슈퍼클론 같고요. 자, 그러면은 12번 가겠습니다. 12번. 12번 같은 경우에도 이름은 라이어킹이고요. 금액은 4만원입니다. 요 뒤쪽 라인에, 와, 뒤쪽 라인이 완전히 요즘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춥고 이러니까 색상이 정말 이쁘네요. 라이언킹이고요. 라이언킹 같은 경우에는 금액은 4만원이고요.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그냥 10cm 정도가 나오고요. 번호는 제가 어차피 번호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면 30번부터 가겠습니다. 30번이 맨 끝인데요. 지금 진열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은 원종 슈퍼 콜론이죠. 에본이에요. 금액은 5만원인데요. 정말 이쁘게 묵었습니다. 색감 화려하고 너무 예쁘죠. 단풍은 멀리 가지 마시고요. 키핑장으로 오세요. 이게 바로 자연이죠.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진짜 예쁩니다. 사이즈는 크지는 않는데요. 지금 특히나 물을 굶겼죠. 사이즈는 거의 12cm 정도가 나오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30분의 원종 슈퍼 콜론이죠. 에본입니다. 금액은 5만원이고요. 보이시죠? 자, 그러면 13번 가겠습니다. 13번 같은 경우에는 매직 콜론하고요. 금액은 15,000원입니다. 어머, 이 아이도 색깔이 정말 정말 예술이죠. 정말 이게 큰 토분, 그게 풀분에다 심은 것이 아니고 이렇게 다 토분에다가 심어 가지고요 굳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얼굴이 작고 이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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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쁩니다. 요 아이 지금 보시면은 13번이고요. 13번 사이즈 보이시죠? 자, 뷰티 릴리 가겠습니다. 뷰티 릴리 정말 화려하죠. 뷰티 릴리 금액은 10,000원이고요. 와, 진짜 이 아이도 제가 탐나네요. 뷰티 릴리인데 진짜 예쁘죠.
뷰티릴리가 조금 더 아마 제가 보기에는 핑크색이라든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정말 예쁩니다. 사이즈 이 정도 나온 거 보이시죠? 그리고 15번 가겠습니다. 번호는 15번이고요. 야생 마리아 2만원입니다. 야생 마리아. 진짜 색감, 뒷 라인 색감 진짜 예쁘죠? 요 라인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려요. 여기 우리 페가수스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저희처럼 이렇게 풀분을 심는 것이 아니고요. 이렇게 예쁜 화분에다가 심다 보니까 아이들이 크지는 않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예쁩니다. 그만큼 굳혀서 키운다는 거죠. 물 팍팍 주는 것이 아니고요. 물 주는 것이 아니고 그냥 키웁니다. 너무도 예쁘게 잘 키웠습니다. 그러면 사이즈, 아이쿠, 보이시죠? 그러면 또 16번 가겠습니다. 자, 16번 하늘 머큐리고요. 하늘 머큐리. 와, 색감 진짜 예쁘죠? 하늘 머큐리. 단수를 보세요. 단을 보세요. 얼굴도 한번 보시고, 하늘 머큐리는 번호는 16번이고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우리가 지금 시중에서 물 팍팍 먹고 나오는 아이랑 차원이 틀리죠? 금액은 5만원이었고요. 사이즈는 8cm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17번에 우리 루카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루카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래 동네에 있다 보니까 지금 물이 지금 안 들었어요. 근데 지금부터 시작해서 물 한번 들여보세요. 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의 코끝에 다 색깔 라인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금액 착하게 루카스 25,000원에 드립니다. 루카스 진짜 착하게 드리죠. 자, 그러면 18번 가겠습니다. 18번. 자, 골든 동훈이고요. 골든 동훈. 모든 창에 아빠 엄마죠. 그죠? 모든 창에 아빠 엄마인데요. 골든 동훈 같은 경우도 금액은 15,000원인데 작지만 이렇게 정말 단단하게 묻었죠. 정말 단단하게 묻은 우리 군생이고요. 이렇게 다 한번 보여드리고, 사이즈는 두 개의 군생이죠. 사이즈는 8cm 정도가 되고요. 그러면 제가 그러면 19번 가겠습니다. 19번 같은 경우에도 금액은 2만원이고요. 요 라인 지금 보시면 물 달라고 그러죠. 받으신 후에 물은 일주일 후에 주시면 됩니다. 물을 주라고 해서 물을 한꺼번에 많이 주시면 안 되고요. 우리도 물이 고프면 한꺼번에 물을 많이 먹는 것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나눠 먹는 게 좋죠. 모든 식물 다 똑같습니다. 모든 식물들은 분갈이 하신 후에 일주일 후에 조금씩 양 가장자리에다가, 그러니까 가장자리에다 소주잔 한 잔씩 이렇게 해서 물을 주셔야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19번의 미라클 윙입니다. 미라클 윙 금액은 2만원이고요.
화면이 조금 어둡게 나오네요. 그렇죠? 미라클 윙이고요. 오, 이 아이는 또 뭘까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미란다랍니다. 미란다. 미란다. 오, 또 금액이 너무 착한데요. 번호는 20번인데요. 2만원, 만원이랍니다. 어머, 얘는 좀 특이하네요. 그쵸? 너무너무 특이하죠. 이 아이 같은 경우에 나중에 물들었을 때 어떻게 물들까요? 그래도 오랫동안 키우신 금액인데 10,000원 정도면 너무 착하게 우리 아이를 시집을 보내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제 이거 미란다. 금액은 10,000원이고요. 20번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가 지금 10cm인데 너무 금액이 착하네요. 그쵸? 저라면 이 아이 얼른 찜 하겠습니다. 그리고 21번 같은 경우도 만델라랍니다. 만델라. 세상에나 세상에. 요 만델라도 금액을 15,000원밖에 안 받는답니다. 너무 착하게 받으신 것 같은데요. 만델라 21번 만델라고요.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요 아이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 한엽진 거 보이시죠? 동글동글한 완전히 진짜 강강수월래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링입니다. 정말 동글동글동글하고 진짜 예쁘죠. 이 아이도 너무 착한데요. 금액이 15,000원. 라인 보이시죠? 이렇게 예쁜 아이를 15,000원에 시집 보낸답니다. 그러면 마왕 가겠습니다. 마왕. 와, 마왕이 40,000원인데요. 제가 아랫부분은 하엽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죠. 이 아이들은 지금 피멍이 든 거예요. 피멍이 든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내가 우리 집 아이들을 조금 구치해서 키운다고 생각하시면은 마사토 비율을 많이 하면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나옵니다. 새우 같은 경우에는 마사토 비율을 높이세요. 그러면 얼굴 동글동글하게 나와요. 자, 번호는 22번이고요. 금액은 40,000원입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세요. 동글동글하게 나오기 시작하죠? 마사토 비율 높이세요. 그러면 얼굴 동글동글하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는 그저 이 정도 나오고요. 그러면 토파즈 가겠습니다. 토파즈. 자, 토파즈도 명품창이죠. 토파즈 같은 경우에는 번호는 23번이고요. 번호 23번. 금액은 25,000원입니다. 토파즈. 와, 이 아이도 진짜 오래 묵은 것 같아요. 손톱? 진짜 예술이죠. 받아보세요. 받아보시면 어머나 진짜 예쁘다. 내 손톱보다 더 예쁜 아이가 토파즈네? 라고 말씀 주실 수 있어요. 자, 금액은 25,000원입니다. 와, 진짜 색깔 라인 이쁩니다. 사이즈 재봐드릴까요? 패스할까요? 자, 사이즈 들어가겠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 나옵니다. 자, 우사입니다. 우사. 우사는 10,000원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피멍이 들죠. 이 아이도 피멍이 드는데 지금 보시면 요 보이시죠? 피멍이 드는데 지금 아직까지 얘가 아랫동네에서 있다 보니까는 물이 안 들었습니다. 물은 안 들었는데 우사 같은 경우에도 약간 연한 핑크톤을 써서 물이 들었는데 진짜 예쁩니다. 그래서 금액은 만원입니다. 우사도 한번 진짜 단단해 보이죠? 진짜 단단해 보이는 것은 우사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멕시코 폴덴시스랍니다. 멕시코 폴덴시스. 야, 이거 멕시코 폴덴시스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모닝듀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모닝듀 같습니다. 일단은 금액은 25번, 금액은 만원입니다. 멕시코 폴덴시스에서 구매를 하신 것 같아요. 오, 근데 목대가 보이시나요? 제 손톱보다 더, 이게 제 손가락보다 더 굵어요. 이게 보이시죠? 엄청 굵습니다. 아마 이 아이도 몇 년을 묵었는 것 같아요. 정말 단단하게 묵었습니다. 오, 라인 진짜 예쁘네요. 자, 그러면 26번 갈게요. 26번도 사라본이라는데, 얘가 사라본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사라본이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금액은 8,000원인데요. 너무 착합니다. 8,000원인데 아마 8,000원에 찜 하신 분은 행복을 느낄 것 같습니다. 왜 행복을 느끼냐면 받아보시면은 세상에나 이 아이를 나한테 8,000원에 줘. 페가수스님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할 수 있습니다. 너무 착하고요. 금액도 착하지만 얼굴 라인 받아보시면 진짜 고개를 까딱까딱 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26번 찐 하고 싶네요. 야, 진짜 예쁩니다. 받아보신 분 인사치레 하세요. 자, 27번 가겠습니다. 27번은 매직 파이터랍니다. 매직 파이터인데 금액은 2만원이고요. 자, 금액은 2만원입니다. 보이시죠? 한 번 더 보여드려 볼까요? 아인데 자구를 따글따글하게 달았습니다. 짜글따글하게 달았는데요. 이 아이 얼굴이 진짜 예쁘네요. 양쪽으로 아이들을 쌍둥이를 안고 있습니다. 꼭 우리 닭이 병아리를 품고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지금 보시면 사이즈는 거진 이 정도 나옵니다. 크지는 않은데요. 근데 정말 단단하게 붙였습니다. 느낌 보이시죠? 요 느낌 그대로 살려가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28번 가겠습니다. 28번인데요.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붉은 창의 또 기본이라 그러면 아메스트로죠. 근데 금액도 착합니다. 자, 금액은 얼마냐? 금액은 2만원입니다. 2만원인데 왜 제가 금액은 착하다고 말씀드리냐면 지금 보시면 삼두군생인데 정말 짱짱하게 묵었죠. 짱짱하게 묵었기 때문에 이렇게 젤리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금방 나오는 우리 다육이들은 이렇게 젤리 형태를 볼 수가 없죠. 하지만 이렇게 단단하게 묵었는 우리 다육 식물들은 작아도 젤리가 나오는 건 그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월이 흘렀기 때문이죠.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젤리화 되는 다육식물들은 많지는 않지만 지금 보신 아메스트로 같은 경우에도 젤리화가 되었습니다. 젤리화가 되었죠. 진짜 예쁘죠. 요 아이 얼른 찜하세요. 그러면 자, 그러면 이 아이는 지금 이 번호는 25번이고요. 번호는 25번인데 금액은 에보니 금이랍니다. 에보니 금을 3만원에 내셨는데요. 에보니 금, 이야, 에보니 금을 3만원 냈답니다. 지금 보시면 요 라인 안쪽으로 해서 에보니 금이 들어오고 있네요. 에보니 금, 요즘 금시대죠. 누구나 금을 품어봐야 되는데, 근데 25번 에보니 금을 세상에나 세상에나 3만원이네요. 3만원. 그러면 얼른 찜하세요. 요런 아이들 받으셔가지고 이 번호가 29번이랍니다. 죄송합니다. 자, 원종 에보니 금은 29번이랍니다. 우리 페가수스님 목소리 들으셨죠? 다시 한번 말씀 주세요.
네, 29번입니다.
네, 원종 에보니 금은 29번이고요. 자, 금액도 착합니다. 3만원. 금시대에 금 재테크 해보세요. 그러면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해서 우리 페가수스님 아이들 한번 담아봤습니다. 요렇게 예쁜가요? 직접 한번 오셔도 됩니다. 직접 오셔서 마음에 드시는 거 찜 하셔도 되고요. 오실 때는 연락 주시고 오세요. 제가 페가수스님 전화번호 올려놓을게요. 빵긋 웃고 있는 우리 아이들을 끝으로 해서 또 다음을 기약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